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아멘. 앉아주시겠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그 인물 중에서 정말 극과 극을 달리면서 너무나 다른 인생을 살았던 두 사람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대표적인 두 사람을 한번 앞에 스크린을 통해서 잠깐 먼저 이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한 사람은 욥이고 다른 한 사람은 솔로몬입니다. 욥은 보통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너무나 큰 고통과 고난을 겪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욥은 그 당시 최고의 부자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가 가진 모든 재산을 딱 하루 만에 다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재산을 다 한꺼번에 잃어버렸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욥은 그의 자녀가 10명이 있었는데 10명의 자녀들이 하루아침에 모두 다 목숨을 잃어버리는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루아침에 자녀 열을 다 잃고 맙니다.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고통과 불행이었을 텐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의 온몸이 악한 종기가 나며 아주 극심한 질병으로 시달리게 됩니다. 즉 그는 그의 건강도 다 잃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고통을 당할 때 옆에서 정말 위로의 말을 해주어야 될 그의 아내마저도 그를 버리고 떠나게 됩니다. 그의 아내는 욥에게 그렇게 고통을 당하느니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런 저주를 하면서 남편의 곁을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욥은 재산도 잃고 또 자녀도 잃고 건강도 잃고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아내마저도 잃었던 최고의 불행과 고통을 겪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그가 그 극심한 고통으로부터 해방되기는 했지만 욥은 모든 시대에 걸쳐서 가장 큰 고통과 고난을 당한 대표적인 사람으로 그렇게 항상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욥과 달리 솔로몬은 정반대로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을 누렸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것을 마음껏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먼저 그는 최고의 권력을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40년 동안 왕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이제 얼마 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지만 트럼프의 임기는 4년입니다. 만약에 솔로몬이 오늘날 미국에서 대통령이 되었다면 그는 10번 미국 대통령을 한 것과 똑같은 기간 동안 그렇게 왕으로 지내게 됩니다.
또 솔로몬은 역사상 최고의 부를 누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시대가 얼마나 부요로웠는지 보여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역대하 9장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이 말씀은 바로 솔로몬 시대가 얼마나 부요로웠는지, 얼마나 부자로 그 당시 그 나라가 강대했는지를 우리에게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 당시에는 너무나 금이 흔해서 은은 돌멩이 취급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권력과 부만 소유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최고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천재적인 뛰어난 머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4장 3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솔로몬이 워낙 지혜롭고 똑똑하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방문을 했다는 것입니다. 몇 달 전인가 몇 년 전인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미국의 유명한 부자가 있습니다. 워런 버핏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는 자기와 점심을 먹을 수 있는 특권을 낙찰을 사람들에게 권리를 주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것을 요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 권리를 자신과 점심 한 끼 먹기 위한 권리를 위해서 40억 원에 낙찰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와 한 시간을 만나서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 수 있을까? 그것을 듣기 위해서 무려 40억 원이나 되는 돈을 그에게 지불을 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경우에는 이 경제 분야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모든 분야에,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 그는 최고의 전문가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지혜를 듣기 위해서 세계 곳곳으로부터 최고의 값진 예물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와서 그의 입에서 나오는 지혜로운 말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권력, 그리고 부, 그리고 지혜를 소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은 인간이 살았던 인간 중에서 최고의 또 쾌락과 즐거움을 누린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이 열왕기상 11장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은 한 여자와만 결혼한 것이 아닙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그에게는 후궁이 700명, 그 다음에 첩이 300명, 도합 1000명의 그러한 아내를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의 아내들이 한 명씩, 하루에 한 명씩 솔로몬의 얼굴을 보려면은 적어도 한 3년은 기다려야 겨우 남편의 얼굴을 쳐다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솔로몬은 자기 아내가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얼굴을 정확히 기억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길을 걸어가다가 자기 아내 중에 누구를 만났다면 저 사람이 내 아내인가 하고 아마 의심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최고의 권력, 최고의 부, 그리고 최고의 지혜, 그리고 최고의 쾌락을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의 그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을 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전도서 2장 10절에서 자신의 인생을 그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솔로몬은 그가 무엇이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마음껏 즐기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 세상에 솔로몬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솔로몬은 정말 인간으로 태어나서 아마 최고의 행복을 누린 사람이라고 보아도 전혀 틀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솔로몬의 인생에 대해서 쭉 들어보셨는데 이러한 솔로몬이 정말 부럽지 않으십니까? 그가 가진 권력, 그리고 돈, 그리고 지혜, 쾌락, 이 네 가지 모든 것을 갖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것을 제일 갖고 싶으십니까? 다 갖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그냥 솔로몬처럼 그렇게 다 갖고 싶지는 않고 그냥 평범하게 그냥 부자도 싫고 가난한 것도 싫고 그냥 적당하게 살면 좋겠다, 아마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사실 인간은 솔로몬이 누린 그 네 가지 중에서 단 한 가지도 제대로 누리며 살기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갖고 싶은 마음만 가지고 살 뿐이지 누리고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누렸던 솔로몬이 노년이 되어가지고 그가 어떤 말을 했는지 전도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처음 읽었던 말씀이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솔로몬의 그러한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지금 이 말씀을 읽으셨는데 2절 한 절에서만 헛되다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까?
예, 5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가 모든 것을 다 누려봤는데 지나고 보니까 다 헛되고 헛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생이 허무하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누려봤는데 누려보고 나니까 별게 아니더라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솔로몬이 누릴 거 다 누려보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그렇게 인생을 마음껏 살아보고 나서 이제 와서 아, 인생은 허무하구나, 헛되구나 이렇게 고백하는 이런 말을 들으면서 정말 가진 것이 없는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솔로몬이 좀 얄밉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솔로몬이 누린 것 중에서 단 한 가지도 잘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데 자기는 해볼 거 다 해보고 누릴 거 다 누려보고 이제 허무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꼭 우리를 약 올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정말 항상 배고파 굶주리는 사람은 단 하루라도 좋으니까 배가 터지도록 먹고 죽고 싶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정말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은 단 하루도 좋으니까 화려한 그 궁궐에서 좀 화려하게 한 번이라도 살아봤으면 좋겠다라고 한이 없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죽더라도 돈벼락 한번 맞아보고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예수님을 나중에 믿으셨지만 예수님 믿기 전에 자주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한 번이라도 돈벼락 맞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자주 했습니다. 아버지가 돈을 전혀 잘 주시지 않으니까 항상 돈이 없어서 돈벼락 맞고 싶다는 말을 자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솔로몬은 평생 동안 그런 날마다 돈벼락을 맞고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날마다 먹고 싶은 것 실컷 먹고 날마다 누리고 싶은 것을 다 누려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인생은 뭐 헛되다, 허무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은 정말 가진 것이 많은 사람, 정말 누린 것을 많은 것을 누렸던 사람, 지금도 여전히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인생이 허무하다는 것을 깨닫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인생이 그가 죽을 때가 되면 오히려 허무하기보다는 억울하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한 그 워런 버핏이라든가 그리고 빌 게이츠라든가 삼성의 이건희 회장 같은 사람은 재산이 수백억이 아닙니다. 수천억도 아니고 수조 원에 해당하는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과연 인생이 허무하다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 그런 사람들은 죽을 때쯤 되면 너무나 억울할 것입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건 다 쓰지도 못하고 죽는 것이 얼마나 억울하고 원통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솔로몬처럼 하고 싶은 것 다 해보고 그리고 누리고 싶은 것 다 해보고 나서 여전히 아직도 가진 것이 너무 많은 사람들은 사실 인생이 헛되다는 것을 깨닫기는 어렵고 그냥 억울한 심정이 더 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8장 25절에서 하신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부자는 천국에 전혀 들어갈 수 없다, 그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자는 가진 것이 많기 때문에 인생은 헛되고 헛되다는 사실을 깨닫기가 대단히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부자는 하나님보다 자기가 가진 재물을 더 의지하고 또 소유를 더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가 하나님을 믿으려면, 그리고 세상이 헛되다는 것을 깨달으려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없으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부자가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 역시 가진 것이 너무 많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가 하나님을 잘 믿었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부자로 살다가 결국은 하나님을 믿음에서 떠나게 됩니다. 바로 그 내용이 열왕기상 11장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우리가 성경의 잠언을 아마 아실 겁니다. 바로 잠언도 대부분 솔로몬이 기록한 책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처음에 정말 주옥 같은 그 잠언을 기록할 만큼 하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이었고 정말 똑똑하고 지혜로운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가 아내를 1000명 이렇게 두다 보니까 나이가 들자 하나님을 믿지 않던 그 아내들의 유혹을 받아서 결국 하나님을 버리게 되었고 그리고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 역시 열왕기상 11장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을 어떻게 바라보셨는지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정말 그렇게 지혜롭고 똑똑했던 솔로몬도 이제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그냥 악한 한 죄인에 불과하다, 한 인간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솔로몬이라 할지라도 다윗의 아들이라 할지라도 저가 저렇게 계속해서 살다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렇게 이제 살다가 늙은 나이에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게 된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하나님이 놔두셨다면 그는 아마 억울해하면서 죽었을지도 모를 것입니다. 솔로몬은 죽을 때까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죽는 순간까지 권력을 유지했고 부와 쾌락을 즐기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코 인생이 허무하다, 헛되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가 허무함을 깨달았고 늦게나마 정말 하나님께 회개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죽기 전에 우리가 읽었던 바로 이 전도서를 그가 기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인생이 정말 허무하구나, 헛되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사람만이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 헛되구나 하는 것, 허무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게 되면 끊임없이 채워지지 않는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모든 인생의 시간을 다 허비하고 낭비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도 우리는 죄를 깨닫지 못하고 그냥 죽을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최고의 권력, 부, 쾌락을 누리다가 마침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되었지만 마지막에는 이처럼 인생이 헛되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가 고백한 마지막 결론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전도서 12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솔로몬의 마지막 고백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고생스러운 날들이 오고 사는 것이 즐겁지 않다고 할 나이가 되기 전에. 솔로몬이 인생이 헛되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고백한 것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네가 젊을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이것이 솔로몬의 인생 결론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자기처럼 늙은 나이가 되어서 그때 가서 깨닫지 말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잘 섬기고 경외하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뒤로 늦추거나 내일 내일 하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한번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이 정말 헛되구나, 정말 허무한 것이구나 하는 것을 정말 마음 깊이 그렇게 느끼면서 지금까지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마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자녀를 키우는 일 때문에 너무 바쁘고 또 먹고 사는 일이 너무 바쁘고 공부하는 일 때문에 너무 바쁘기 때문에 인생이 허무한지 헛된지 그런 것을 깨달을 겨를이 없습니다. 이렇게 혹시 고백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솔로몬이 고백한 것처럼 정말 인생이 헛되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며 살아갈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이 헛되고 헛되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게 되면 영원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보다는 세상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이 많든 적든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헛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 여전히 내가 세상 욕심에 붙들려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욕심, 권력과 명예에 대한 욕심, 그리고 쾌락에 대한 욕심에 이끌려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혹시라도 내가 인생에 성공을 해서 내가 원하던 욕심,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을 때는 우리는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이 세상을 떠날 때 억울해서 우리가 그렇게 원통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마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반면에 내가 원하는 욕심것, 내가 원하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우리는 끊임없는 욕심에 붙잡혀서 정신없이 세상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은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들을 끝까지 부여잡고 있다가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이 전도서 시작하면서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기에 대한 대답은 제가 하지 않고 성경에서 어떻게 대답하고 있는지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린도 후서 4장 18절에서 이 솔로몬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솔로몬이 모든 것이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하는 말의 뜻은 결국 이 세상은 잠시 잠깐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2016년도 벌써 1월달 지나고 벌써 오늘이 12월 중순에 벌써 와 있습니다. 이제 몇 주, 두 주만 지나면 이제 올해도 끝나게 됩니다. 얼마나 빠르게 세월이 흘렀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이 잠시 잠깐이라는 것을 정말 마음으로 깨닫는 사람은 결국은 이 세상이 헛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고, 그리고 영원하신 생명을 얻기 위해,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나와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이 헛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해서 결코 이 세상을 떠나서 절에 들어가 스님이 되거나 또는 수도원에 들어가서 평생 수도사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정말 인생이 헛되다는 것을 깨닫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게 되면 우리가 어디 절에 들어가거나 수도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방식과 자세가 바뀌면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헛되고 짧은 인생을 살지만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 항상 고민하게 되고 정말 값지고 가치 있는 인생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을 항상 고민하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생이 헛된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결코 허무주의에 빠지거나 염세주의에는 결코 빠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짧은 인생이지만 정말 즐겁고 그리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가치 있게 보람 있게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나 저희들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큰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자식을 키우고 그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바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렇게 주일날 하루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구나. 그리고 결국은 헛되고 헛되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바쁜 삶 속에서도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항상 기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그리고 가치 있고 보람 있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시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제가 오늘 찬송가가 아니고 복음성가 곡을 선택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부르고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악보가 없어서 저도 앞에를 보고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